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 거제도의 루어 낚시 중에 한 장르인 플랫피싱을 하러 지금 거제도 여기 양화마을로 왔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플랫피싱 하면 납작한 물고기, 광어, 양태 이런 어종들을 루어 낚시로 잡는 게 플랫피싱이라고 하고요. 꼭 광어, 양태뿐만 아니라 성대도 잡을 수도 있는 거고요. 공격성 있는 어종들은 웬만하면 잡을 수 있는 그런 낚시입니다. 얘네들이 근데 회유성 어종이 아니다 보니까 포인트 탐색을 좀 해보고 반응이 없으면 자리를 옮기던지 포인트를 옮기던지 그런 식으로 오늘 낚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사용할 장비는 8피트 6인치 미디엄 에깅대에 2500번 하이 기어릴, 합사는 0.85, 쇼크리더 3호, 루어는 2분의 1온즈 지그헤드에 3인치짜리 빨간 색깔 글러브웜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웜은 중간중간에 바꾸면서 해볼 거고요. 오늘 지그헤드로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지금 이 앞쪽에는 자갈밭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포인트고요. 철저하게 바닥만 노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2년 6월 16일 목요일, 현재 시간 오전 6시 반이고요. 일단 이렇게 앞쪽에서 부채꼴 모양으로 탐색을 먼저 해보고 반응이 없으면 조금씩 옆으로 이동하고, 이동했어도 안 나오면 또 포인트 다른 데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을 좀 다양하게 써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쓰는 2분의 1온즈 지그헤드는 약 14g 정도 되는 무게입니다. 일단 바닥을 찍어 놓고 jerking 후 살짝 뛰었다가 폴링. 플랫 어종들은 제 경험상 jerking을 주던지 lift and fall 액션을 주다가 웜이 떨어질 때 폴링 할 때 그때 입질을 제일 많이 합니다. 오늘 물때는 열물이고요. 지금 거의 끝들물입니다. 수온은 지금 18에서 19도, 아직 수온이 20도를 못 넘기고 있는 상황인데 플랫 어종들은 16도 이상만 되면은 가까운 연안까지 붙거든요. 와, 사이즈 큰 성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여러분. 폴링 할 때 역시 딱 받아먹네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꽤 커요. 이야, 나이스. 여러분, 성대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바로 앞에 자갈이라서 좀 멀리 던져주겠습니다. 어씨. 낚시 시작하고 한 30분 만에 성대가 나와줬고요. 그 뒤로 또 반응이 없어서 일단은 웜을 스트레이트 흰색으로 변경했습니다. 포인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치해변 방파제로 왔습니다. 여기는 발 앞에 석축이 있고 저 앞쪽으로는 모래벌인 것 같아요.
와, 바람 봐라. 거제도 여기 구조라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구조라 방파제 바로 옆에 있는 자갈로 되어 있는 해변입니다. 좀 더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바닥이 모래지형은 아닌 것 같고요. 자갈이랑 돌이랑 막 섞여 있네요. 양태는 없을 것 같고 잡으면 성대? 여러분, 지금 온 곳은 여기 이제 거제도 북부권의 농소해수욕장 쪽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왔다. 그렇지. 나이스. 왔다. 양태 같아요, 양태. 성대인가? 아, 성대다, 성대. 그래도 사이즈가 나쁘진 않다. 아까 그 아침에 양화마을에서 잡았던 성대보다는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네요. 방생해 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다. 자, 흰색 스트레이트 웜 물고 나와줬고 비슷한 지점으로 계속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놈의 플랫피쉬들은 회유성 어종처럼 이렇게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걔네들 근처로 이렇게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그래서 발품을 좀 많이 팔아야 되는 그런 장르 중에 하나죠, 이것도. 없다, 없다. 몽돌 해변으로 왔습니다. 몽돌 해변. 아, 시원하다. 아, 역시 물에 들어가니까 루어와 제가 하나가 된 느낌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간 오후 1시 30분. 방금 저 오른쪽 편에 해수욕장 가서 물에 들어갔다 나와봤는데 최근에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차갑네요. 냉수대가 들어온 건지 물이 수온이 좀 내려간지 오늘 성대만 잡히고 양태는 얼굴 보기가 쉽지 않네요. 지금 여기서 조금 더 던져보고 오늘 플랫피싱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왔다. 그렇지. 아, 성대 같은데, 성대. 양태다, 양태. 이야, 이야, 사이즈는 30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와, 오늘 거의 양태 포기했는데 방금 던지자마자 바로 잡히네요. 와, 바닥 끌고니까 바로 물어줬습니다. 바다의 악어 양태. Yes! 양태 방생해 줄게요. 바로 도망가네. 잠깐 해변 갔다 와서 양태가 들어왔나? 혹시 더 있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또 탐색해 볼게요. 지금 거의 끝날 물이거든요. 끝날 물에 되니까 입질을 한 건가? 약간 초록 색깔 새드웜으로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스 잡을 때 쓰던 건데 이것도 왠지 잘 먹힐 것 같거든요. 갑자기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지? 그렇지. 나이스. 양태, 양태. 나이스. 와, 양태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까 거보다 사이즈는 좀 더 작네요. 이거는 딱 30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바로 방생해 줄게요. 고맙다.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비록 마리수는 못했지만 성대나 양태나 이게 딱 잡혔을 때 한 번씩 머리 탁탁 이렇게 치면서 툭툭 치는 그런 맛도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시기에 나와주는 것도 좀 고맙게 생각하고요. 그래도 오늘 성대하고 양태하고 전부 다 호핑이랑 jerking이랑 막 이렇게 액션을 줘봤는데 질질질질 끌고 오는 리트리브에 그냥 전부 다 바이트를 받았거든요. 아, 힘들다.